大家好, 거점평생 프로그램 중국어 기초반 강사 김화숙입니다. 네, 오늘은 기초반 12번째 시간인데요. 네, 오늘도 중국어 발음기호랑 의지에 대해서 자기 계획이나 의지에 대해서 표현하는 여러 가지 표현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중국어 발음기호 중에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이로 시작하는 발음기호를 배워보았잖아요. 오늘은 우로 시작하는 여러 가지 발음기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우로 시작하는 이 운모도 좀 수량이 많아서 이번 시간이랑 다음 시간에 나누어서 두 차시로 통해서 이 우로 시작하는 운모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우도 이랑 마찬가지로 단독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이 우를 단독으로 쓸 수 없기 때문에 이 우 앞에다가 우리가 이는 단독으로 쓸 때 앞에 y를 붙인다고 했잖아요. 네, 여기에서 우리가 이 우는 단독으로 쓸 때는 앞에 w를 붙여서 우 발음은 똑같이 우로 해주시고 쓸 때는 앞에 이 w를 같이 붙여서 우라는 음을 표시를 해줍니다. 우리가 2, 2, 3, 4, 5, 네, 5를 나타낼 때 우 할 때 바로 이 음에서 온 거예요. 우, 네, 할 때. 네. 그리고 이 우가 단독으로 쓰일 수도 있고 이제 우랑 아가 붙어서 또 한 가지 음어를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입술을 둥글게 오므려서 우아, 우아, 예, 우에다가 아니까 우아, 우아, 예, 이렇게 우아를 빨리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우리가 꽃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거는 호화거든요. 호화. 이거는 흐라는 성모랑 이 우아랑 붙어서 이렇게 호화라는 음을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제 이름에, 저 이름은 중국어로 찡화슈인데요. 이 화자가 바로 이 음에서 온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우랑 우어가 붙으면 또 한 가지 음어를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우어, 우어, 네, 우에다가 으어를 해서 빨리 붙여서 우어, 우어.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입술을 동그랗게 오므려서 우어, 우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우리가 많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뚜어라고 하거든요. 그거는 뜨, 뜨, 트어, 느로 할 때 뜨어에다가 이 우어가 붙어서 뚜어라는 음을 나타낸 거예요.
두어, 네, 우어, 뜨워, 뜨워, 두어. 네, 이렇게 다른 성모랑 같이 붙을 때는 또 이렇게 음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우랑 아이가 붙어서 또 한 개 음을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우랑 아이가 붙었기 때문에 그거를 빨리 붙여서 우아이, 우아이, 우아이. 예, 이것도 입술을 동그랗게 오므려서 우랑 아이를 빨리 붙여서 해주시면 되거든요. 우아이, 우아이. 네, 우리가 콰이라는 표현을 배워봤었죠. 네, 그 콰이가 크랑 이 y가 붙어서 크와이, 크와이, 콰이, 콰이, 크와이, 크와이, 콰이. 예, 이렇게 된 거거든요. 네, 그 다음으로 배워볼 우가 들어간 음모는 이번에는 우랑 어이가 붙어서 우어이, 우어이, 우어이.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랑 웨이를 어이를 빨리 붙여서 우어이, 우어이 해주면 되거든요. 네, 이것도 다른 성모와 결합을 할 때는 이 오이를 다 쓰지 않고요. 중간에 저번에 우리가 이가 들어간 음모 중에서는 중간에 우어를 빼는데 이거 우가 들어간 음모는 중간에 으를 생략해서 예, 오이, 오이 이렇게 우랑 이만 쓰고 중간에 이 으를 빼고 쓰거든요. 네, 그래서 나는 몇 살이에 할 때 수이라는 우리가 뭐 40岁 이렇게 할 때 몇 살 할 때 이 수이가 바로 원래는 S에다가 S에다가 우, 어이 이렇게 쓰는 건데 중간에 이 으를 생략해서 우랑 이만 써서 수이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다른 성모와 결합을 할 때는 중간에 으를 생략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우로 시작하는 운모도 이로 시작하는 운모와 마찬가지로 이 우로 시작하는 운모가 단독으로 쓰이고 이게 음절의 첫머리에 올 때는 이 우를 네, W로 바꿔서 쓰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랑 아가 붙었어요. 네, 그럴 때 이게 저 앞에 다른 성모가 안 붙고 이게 단독으로 쓰일 때는 우를 W로 바꿔서 우와, 예, 와가 되거든요. 우와, 와. 예, 읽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이 우를 그대로 쓰지 않고 W로 바꿔서 우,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랑 아가 붙으면 예, 와 이렇게 되고 우랑 또 워가 붙으면 W로 바꿔서 워, 워, 나라고 우리가 말할 때 워라고 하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예, 이 우가 음절의 첫머리에 오기 때문에 이거를 W로 바꿔서 워가 된 거거든요. 네, 이렇게 음절의 첫머리에 올 때는 이 우를 W로 바꿔서 쓴 표기를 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우 배워본 우로 시작하는 음모는 우, 그리고 우랑 아가 붙어서 와, 우랑 워가 붙어서 워, 그리고 우랑 아이가 붙어서 와이, 우랑 의가 붙어서 웨이. 예, 이렇게 다섯 가지를 배워보았어요. 그럼 이번에는 네, 나는 무엇 무엇을 하려고 해요. 네, 이렇게 자기를 하고 싶은 거를 계획하거나 의지를 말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는 너는, 당신은 무엇을 하려고 해요? 이렇게 우리가 물어보고 싶을 때는 你要, 예, 자기가 하는 동작, 예, 그걸 넣어주시고 什么 이렇게 하면 너 뭘 사려고 하니? 이렇게 물어보고 싶을 때는 你要买什么? 예, 여기에서 你要가 너 뭐뭐 하려고, 예, 买가 우리가 사다죠. 네, 什么가 무엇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무엇을 사려고 하니? 네, 여기에서 要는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뜻의 이것도 조동사예요. 동사가 아니고 조동사. 그래서 여기에서 무엇이라는 什么를 네, 함께 쓰여가지고 이제 상대방이 뭘 하고 싶은지 그걸 물어볼 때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너 뭐 사고 싶니? 뭘 사려고 하니? 이럴 때는 你要买什么? 네, 여기에서도 要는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조동사죠. 그래서 买라는 동사 앞에 쓰여서 사려고 하니, 예, 무엇을 사려고 하니, 이렇게 你要买什么? 네, 그러면 이거를 대답할 때는 나는 핸드폰을 사려고 해요. 그러면 나는 我要买手机. 같이 해볼까요? 我要买手机. 여기에서 대답할 때는 什么 대신 자기가 사고 싶은 물건을 거기다 쏙 넣어주시면 되죠. 네, 너 뭐 사고 싶니? 你要买什么? 네, 나는 핸드폰을 사려고요. 我要买手机. 네, 그러면 너는 무엇을 먹으려고 그러니? 그러면 뭐라고 하죠? 먹다가 뭐죠? 吃죠. 吃. 그러면 要 뒤에다가 吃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你要吃什么? 같이 해볼게요. 你要吃什么? 네, 그러면 나는 햄버거를 먹으려고요. 그러면 我要吃汉堡包. 네, 什么 대신 汉堡包를 넣어주시면 되죠. 我要吃汉堡包. 같이 해볼게요. 我要吃汉堡包. 그러면 이번에는 너는 뭘 마시려고 해? 그러니 그러면 你要喝什么? 예, 여기에서 마시다가 喝죠. 喝. 네, 그러니까 你要喝什么? 네, 대답할 때는 我要喝咖啡.
예, 같이 해볼게요. 我要喝咖啡. 네, 물어볼 때는 你要 뭐 하려는 동작 물어보면 되고, 대답할 때는 我要 자기가 하려는 동작을 말하면 되죠. 네, 그러면 이번에는 너는 뭘 배우려고 그러니? 이렇게 물어볼 때는 你要学什么? 예, 여기에서 배우다는 学죠. 같이 해볼까요? 学, 예, 学什么 하면 무엇을 배우려고. 네, 你要学什么? 네, 같이 해볼게요. 你要学什么? 네, 그러면 나는 중국어를 배우려고 해요. 그러면 我要学汉语. 같이 해볼게요. 我要学汉语. 네, 나는 뭐뭐 하려고 해요. 我要 자기가 하려는 동작을 뒤에다 넣어주시면 되죠. 네, 여기에서 또 주목해야 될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什么, 네, 什么는 의문 대명사죠. 이렇게 의문 대명사가 들어가면 네, 우리가 마나 정반 의문문식으로 안 해도 그 자체가 의문문이 된다고 했죠. 네, 你要吃什么？你要学什么？你要喝什么？你要买什么？ 네, 여기에서 다 공통적으로 이 什么가 들어가죠. 什么라는 의문 대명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자체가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중국어에서 의문문을 만들 때는 끝에다가 마를 붙이는 형식이 한 가지가 있고, 두 번째는 정반 의문문 형식으로 긍정과 부정을 같이 붙여서 예를 들어서 吃라는 동사면 不吃라는 동사랑 같이 吃不吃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오늘 배운 什么 같은 의문 대명사가 들어가서 또 의문문을 나타내는 세 가지 형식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상대방의 뭐 의지나 계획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你要 하고 그리고 하려는 동작 그리고 뭐 어떤 동작을 할 것인지 什么를 넣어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 저랑 한 번만 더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당신은 무엇을 사려고 해요? 你要买什么? 예, 나는 핸드폰을 사려고 해요. 我要买手机. 예, 당신은 뭘 먹으려고 해요? 你要吃什么? 나는 햄버거를 먹으려고 해요. 我要吃汉堡包. 네, 그러면 뭐 마시려고 해요? 你要喝什么? 네, 같이 해볼게요. 你要喝什么?
네, 나는 커피를 마시려고 해요. 我要喝咖啡. 같이 해볼게요. 我要喝咖啡. 예, 당신은 뭘 배우려고 해요? 你要学什么? 네, 나는 중국어를 배우려고 해요. 我要学汉语. 네, 오늘 꼭꼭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과 같이 什么라는 의문대명사가 들어가도 의문문이 된다는 것. 물어볼 때 의문대명사를 넣어서도 의문문을 만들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네, 내가 상대방이 뭘 하는지 물어보고 싶을 때는 你要 하려는 동작 물어보고 대답할 때는 我要 땡땡땡 나는 뭘 하려고 하는 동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우가 들어가는 5가지 음모를 배워보았고요. 그리고 자기를 뭘 하려고 할 때 要라는 조동사를 넣어서 네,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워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